처럼 두 형태를 가진 비행체입니다. 이러한 비행체는
I said I'm gonna leave Alabama, mama.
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저희가 2000년대 초반 개발 및 양산하여 현재 전력화되어 있는 휴대용 지대공 유도미사일인 신궁을 멀티로 발사할 수 있는 신궁 멀티 런처가 되겠습니다. 현재 보시는 이와 같은 멀티 런처는 두 발을 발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1차적으로 요격을 했을 때 실패했을 경우 바로 2차 대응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제작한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. 현재 저희가 수출을 위하여 함정용 또는 차량에도 탑재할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.
I said I'm gonna leave Alabama, mama.
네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전투기는 FA50 파이팅 이글이라고 불리는 전투기입니다. 기존의 카이에서 개발한 T50 초음속 고등훈련기를 기반으로 경공격 기능을 추가한 전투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전투기를 통해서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6번째로 초음속 항공기를 개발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.
I said I'm gonna leave Alabama, mama.
글로벌 호크 비행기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전작권 이전 관련해 가지고 정보 수집하는 데 가장 중요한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. 저거를 지금 우리 정부에서 지금 구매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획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I said I'm gonna leave Alabama, mama.